지금 서울에 온, 올라왔고요. 엄마는.
아, 어머님은?
네, 걱정돼가지고 그래서 엄마는 자주.
네네.
아, 잠깐씩 이제 서울에 올라오시는구나.
네네네.
그럼 지금 그 멤버들하고 같이 저 기숙사 생활하는 거예요?
버스 타고. 아, 지금은 저 혼자 살거든요.
아, 혼자.
네.
어, 아이고. 근데 이제 아까 저 어머님이 말씀하실 때 댄스팀 얘기할 때 수지 씨가 막, 막 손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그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춤 때문에 들어갔다 그러는데 진짜 이유는 그 남자 때문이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에이, 에이, 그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그냥 노래하고 춤추는 게 너무 좋아서 어, 부모님은 모르시겠지만 초등학교 때부터 저 혼자 막 이렇게 광주를 돌아다니면서 막 춤 학원을 막 알아보고 막 그랬었어요.
예. 어. 음. 음. 초등학교 사 학년 때요.
네, 노래방을 다니면서 노래를 계속 부르고 진짜 정말 막 거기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중학교 한 이 학년 때부터 뭔가 제대로 내가 배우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어.
어.
진짜 제대로 배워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밀리 말을 해도 되나?
음.
네.
네네.
네. <laughs> 밀리오레 이제 이렇게
밀리오레.
밀리에.
밀리에 딸려있는 그런 조그만한 그 무대 같은 게 있어요.
예.
뭔지 알죠?
아, 어떤 데인 줄 알아요.
알아요.
뭔지 알죠?
제가 거기서 사회 봤어요.
네네네.
아, 진짜요?
예, 대, 저는 대구, 대구 밀리.
아, 그
네.
네.
광주 밀리 저는.
아, <laughs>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가다가 거기서 이렇게 댄스 팀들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아,
자기들끼리 힘을
맞아요.
그럼요.
네.
합쳐가지고.
어.
그래서 그 분위기에 저도 모르게 이렇게 갔어요.
네, 어허.
근데 정말 많은 팀들이 차례대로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어떤 팀이 굉장히 막 이만한 반팔티를 막 입고 이렇게 힙합 춤을 막 멋있게 추는데 노래를 계속 바꿔가면서 추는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어, 예. 예.
내 몸이 막 들썩들썩 거리고 아, 저거다 싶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 또 이렇게 멋진 오빠가 있었긴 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오빠를 친구랑 둘이 그 오빠가 너무 멋있었던 거죠.
<laughs> 그래서. 예.
그러니까 또 춤을 너무 멋있게 잘 춰가지고 잘생기기도 했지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예. 예. 지금 방송인 것도 잊어버리고 혼자서 얘기해.
어.
잘생긴 것도 했지만 막 이렇게. <laughs> 예.
근데 이제 그러다가 막연하게 그냥 저길 들어가야겠다
예.
어, 어.
싶은 거예요.
아.
근데 거기는 뭐 그런 회사도 아니고 학원도 아닌데 찾아갔어요, 친구랑.
음. 어.
우리 여기서 연습하고 싶다.
예.
근데 이제 팀에 이제 공연을 서기에는 저희 우리가 실력도 별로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러니까 연습생으로 받아줬어요.
음. 어.
그래서 학교 끝나고 매일 가서 한 밤 열한 시까지 항상 연습을 했어요.
어.
근데 거기는 진짜 힘들게 연습을 시키거든요.
예.
<laughs> 힘들게 연습을 시켜요.
예.
진짜 뭐 여자고 뭐고 없어요. 그냥 심지어 쉬는 시간도 없어요.
어. 예.
그냥 정수기까지 물 한 번 먹으러 가는 그 시간이 쉬는 시간인 거예요. 그냥
어.
음.
정말 숨 쉴 시간도 없이 계속 움직이는.
예.
춤을 계속.
네, 춤을 계속 춰요. 머리가 이렇게 막 머리 감은 듯이 다
젖을
힙합 춤, 힙합 춤.
젖고, 네, 옷도 막 다 젖고 그냥
때까지.
예.
진짜 계속 막 죽을 것 같이 막 춤을 시켜요.
음.
왜냐면 처음이니까.
음.
근데 근데 그게 너무 하나도 힘들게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좋아하는 일이니까.
너무 힘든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끼니도 그냥 컵라면으로 때우고 맨날 이렇게 밥 시간 되면 다 이렇게 삥 둘러 앉아가지고 컵라면 같이 뺏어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
아. 어, 얼마나 좋았겠어. 라면하고 춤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laughs> 네.
네, 이렇게 너무 좋은 거예요. 라면도 종류가 많잖아요. 맨날 이렇게 다르게 한 사람씩 먹으면서 옆에 사람 거 뺏어 먹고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계속 이렇게 살아도 괜찮겠다 싶을 정도로
아하. 아하.
어.
너무 그게 재밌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다니면서 이렇게 쳐다보면 또 그것도 네, 괜히 막 더하고 막.
괜히 더 막 하고.
어, 그러니까
예,
<laughs>
정말
예.
근데 이제 엄마랑 아빠는 걱정이 당연히 되시죠.
자, 그렇죠.
가지 말라고 했어요.
예.
음.
아빠는 딱 말해요. 너 가지 마. 이러면 안 가야, 가, 가면 안 돼요.
음.
그렇죠.
아빠는 가면 안 되는데 저는 그냥 간 거죠.
예.
하고 싶은 거는 꼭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었었나 봐요.
네, 근데 이제 무서웠어요.
예.
너무 무서웠어요. 집에 들어가기 무서울 정도로 너무 무서웠는데 가야겠더라고요.
어.
근데 그 박진영 씨가 어떻게 해서 픽업을 하게 됐습니까?
제이와이피. We're back.
한참 제가 연습하고 있을 때 슈퍼스타 K가 막 했을 때였어요.
예, 예.
원. 그냥 저는 그때 뭐 붙어야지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예.
호기심에.
호기심에, 아, 왜냐면 지방에 있으니까 오디션 이런 게 전혀 흔하지
기회가
없죠.
않, 기회가 없어요.
없잖아요.
광주에 와서 오디션을 본다 하길래 경험을 한번 해봐야겠다.
음.
아하.
오디션이 어떤 건지
음, 음.
아.
떨리잖아요, 솔직히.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게.
음. 음.
그걸 뭔가 경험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예선이 붙고 막 하다가 이제 이렇게 화장실을 <laughs> 가려다가
음. 예.
거기 제이와이피 직원 분에게 눈에
캐스팅
아.
이렇게 캐스팅이 됐어요.
되셨구나. 아.
어.
화장실을 가다가요.
네, 되게 정말 운이 진짜 좋았던 거죠.
야, 이거 화장실
어.
그러니까 이제
오는 좀.